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설날이라서 할머니 집에 갔다가 리조트 갔다가 왔는데 오늘은 감자 전분으로 신기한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섞을 통, 섞을 것, 이거 방금 씻었어요. 그리고 물, 그리고 감자 전분이 필요합니다. 감자 전분이나 옥수수 전분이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먼저 물을, 이거 잠시만요. 네, 먼저 감자 전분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엄마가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요리도 하면서 하라고 그랬는데 이게 유통기한이 지나서 얼마 전에, 그래서 이거는 이거까지밖에 안 돼요. 유통기한이 안 지났어요, 아직. 제가 잘못 봤네요. 2014년으로 잘못 봤어요. 먼저 감자 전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제가 이걸 많이 했어요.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그리고 물을 넣어줄게요. 이거 비율을 잘 맞춰야 돼요. 먼저 이 정도 먼저 넣어볼게요. 왜 이렇게 색깔이? 아, 색깔이 문제가 아니구나. 원래 그런 거구나. 이렇게 아직 여전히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먼저 섞어주고 올게요. 제가 액체괴물 만들던 걸로 해가지고 이거 막대가, 그래서 좀 뭐가 하나가 들어가긴 했는데 괜찮아요. 근데 이건 뭉치는 정도여서 좀 더 물을 넣어줄게요. 전 초콜릿 그거 다 먹던 걸로 했어요. 초콜릿 다 먹었던 걸로 요즘 하고 있어요. 지금 또 이렇게 한쪽만 뭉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되게 불편하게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더 편하게 찍었는데 잠시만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으신데 그 양해 부탁드려요. 잠시만요. 물을 더 넣어줄게요. 저것도 거의 없어졌네. 이제 다는 아닌데 거의. 근데 이제 이게 물을 이거 넣기 잘했어요. 지금 이렇게 뭉치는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렇게 됐고요. 네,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전분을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더 넣어주고 올게요. 네, 휴지도 준비하시면 좋아요. 휴지나 물티슈. 네, 이렇게 넣어줬더니 또 뭉치네요.
네, 이렇게 이거는 신기한 점토가 만지면 고체, 안 만지면 액체거든요. 한마디로 안 만지면 흘러내리고 만지면은 안 흘러내린다는 그런 뜻이에요. 손에 조금밖에 안 묻어요. 보실래요? 잠시만요. 이만큼밖에 안 묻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은 안 흘러내리는데 이렇게 하면 딱 풀어지잖아요. 이것도 보실래요? 이게 실패할 수도 있는데 성공이에요. 제가 이거 거의 다 성공했거든요. 아, 다 성공했나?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안녕히 계세요.